응. 여보, 엘리베이터 누르면 엘리베이터가 오는데. 그러니까 지금 잘
어, 그럼 장 보고 교회 가는 거야?
응, 응.
어.
그리고 10시 반부터인데 우리는 좀 일찍 가는 거야. 9시 반까지.
아, 사진 때문에?
어, 형부가 사진 찍어야 돼.
어. 오늘 사람 원래 많이 와?
어, 원래 송구영신은 거의 다 와.
아, 그럼 크리스마스도 교회 가?
어, 크리스마스 날도 왜냐면 예수님 오신 날이니까.
어, 예수님 바빠.
예수님은 안 바빠. 우리가 바빠. <laughs> 예수님 물론 더 바쁘긴 하겠지.
저녁 안 먹어도 돼?
언니야, 밥 먹었어?
우리 밥 안 먹었어.
어.
아버님 뭐하고. 하와이안에서 안에 간장 느낌 좀 싸고 너무 상큼했습니다. 뭐 구워 후라이팬에 구워주고 아버지 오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오다라라바라바라바라.
이렇게 있으라고?
어디다가
김이 다 뽑아지던데.
이거 뭐 좀 그리고 와인 상점은 언제?
어?
와인 상.
그래서 재료를 씻어야 돼, 이제 여보.
우리 주제가 벗겨버려야 돼.
매실액 로션 하자.
아니야, 여보.
아,
내가 모른다고, 여보.
어디다 넣어놓으려고?
여보, 봐봐. 이렇게 또, 아니, 그게 여보 껍질을 벗겨서 썰어타고.
아, 아, 그래.
이렇게 놓으면 막 붙어서 토마토 이렇게 마신다고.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뭐라고, 매실?
매실 원액.
you, baby.
나 세수도 안 했어, 여보.
형부는 세수를 해야 해. 다 했다!
오케이.
당겨, 당겨. 그냥 불릴 거야?
응? 어, 불려야 돼.
어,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상관없지. 얘보다 한 20% 더 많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나 갔다 온다. 와인 삼겹살 준비를 하고 있는데 포르크 따개를 또 사러 갑니다. 아, 추워. 나 왔어.
아니지.
아, 나. 휴.
큰 거를 했는데
4, 5, 6, 7, 8, 9,